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아파트 지금 비만 오면 누수가 발생해요. 어, 저희 샤시도 바꾼 지 이 년이 다 돼가고, 이 샤시를 바꿨을 때 이거 빼, 이거 뭐지? 실리콘. 실리콘도 깨끗하게 싸가지고 누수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비만 오면 지금 여기서 물이 새요. 여기서 물이 샌다는 거는 이제 뭐 벽이 크랙이 가가지고 셀 수도 있고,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실리콘 코킹이 잘못돼 가지고 셀 수도 있는데, 지금 가장 의심되는 부분이 딱 여기에요. 요 부분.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 실리콘으로 한번 쌌는데도 계속 계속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 어디인지 잘 모를 때는 저는 이 그냥 투명 워터프루프 페인트를 전체적으로 한번 발, 발라볼 거예요. 어? 기관장님, 워터프루프 바르면 뭐 어떻게 되는데? 지금 미세 크랙, 예, 벽에 크랙이 가가지고 하는 건지 아니면 페인트, 이 뭐지, 실리콘이 구멍이 뚫려서 그런 건지 잘 모르니까 전체적으로 다 발라서, 그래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, 그리고 이 방수 페인트를 바르면 이 바닥에 떨어졌을 때 물방울로 돼서 그냥 바로 흘러 밖으로 나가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쪽에 이제 음 뭐라 해야 되지? 아, 여기 제가 이제 노가다를 안 해보니까 이 정식 명칭을 잘 모르겠는데, 요 사이 틈으로 이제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서 전반적으로 한번 다 발라 보겠습니다. 어, 진짜 간단해요. 여기 있는 거 뜯어 가지고, 이 투명색이거든요. 저는 투명색 어, 워터프루프 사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딸기 바구니, 보통 저희 딸기 사면 이런 바구니 주잖아요. 여기에 조금 소분 조금 담아 가지고 이 펜트 이 요 붓으로 담아서 이런 식으로 칠할 겁니다. 어, 여기 말고 이제 다른 데도 있는데 다른 데는 확실히 원인을 찾았어요. 그 실리콘이 떨어져 나가서 달랑달랑 거리면서 그쪽 안으로 침투해서 물이 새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실리콘을 다 뜯어내고 이제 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이제 외벽 타가지고 그 실리콘 작업자가 해야 되는데, 그렇게까지는 하기에 비용이 좀 상당해서 그냥 거기에서 이제 방수 페인트 발라서 방수 페인트가 안에 침투해서 굳게 한 다음에 다시 실리콘을 한번 더 쏠 겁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칠해놨는데 반들반들합니다. 지금 한번 말려놓고, 저는 이게 무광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약간 유광이네요. 아, 무, 아, 완전 투명인 줄 알았는데 색깔이 약간 있어서 이 말린 다음에 색깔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더 보고, 제 생각에는 이거 마르면 웬만하면 방수 잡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번 바르는 게 아니라 두 번, 세 번 코팅할 거예요. 두 번, 세 번 코팅할 거고, 지금 여기도 보면 지금 조금 남아가지고 옆에도 다 둘러놨거든요. 그래서 진짜 어, 물이 안 새야 됩니다. 지금 저 보면 막 떨어진 자국들 보이잖아요. 이거 예전에도 한번 발랐는데 그래도 조금 새가지고 최대한 많이 발라놨습니다. 이렇게 제발 여기서 물 안 새길 예, 바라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방수 페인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